경찰 조사에서 조사 거부권은 어디까지 인정되나요? 경찰 조사는 법적 절차에 따라 진행되며 피의자는 진술 거부권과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조사 거부권은 진술에 한하며 출석 자체를 거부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인정되지 않으나 임의동행과 같은 경우 동행 거부가 가능합니다. 조사 중 불리한 진술을 거부할 권리는 보장되므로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강압적 조사에 대해서는 인권보호 차원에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권리 침해가 의심될 경우 변호인의 조력을 요청하시고 필요시 법적 절차를 통해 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찰 조사에서 모든 질문에 답변할 의무는 없으나 출석 요구에 불응하면 법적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음을 유념하셔야 합니다. 권리 행사는 신중히 하시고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